투데이 핫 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사망한 두 20대 청년이 있습니다. 그런데 언론의 관심은 극과 극으로 차이가 나는데요. 물론 두 죽음의 경중을 따질 수는 없겠지만은 한 청년의 죽음은 연일 수십 개의 언론 보도가 쏟아져 나오고 있고 또 산재 사망 사고로 의심되는 한 청년의 죽음은 언론의 주목을 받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임병식 시사평론가 연결해서 관련 내용 나눠보겠습니다. 자, 임병식 평론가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지난 4월에 두 청년의 죽음이 있었죠.
예,
평택항 항만 부두에서 작업을 하다가 300kg 무게의 컨테이너 날개에 깔려서 4월 22일에 숨진 23살 이선호 씨.
예, 예,
그리고 이제 서울 반포 한강공원에서 4월 24일에 실종돼서 닷새 만에 숨진 채 발견된 22살 손정민 씨 이야기인데요.
예, 예, 예,
지난 한 달간 53개 매체 보도 건수를 집계한 결과 손정민 씨 관련 보도는 1,708건이었지만은 이선호 씨 관련 보도는 460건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일단 이 두 사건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짚어주시죠.
예, 말씀하셨듯이 정말 공교롭게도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나이에 두 청년이 숨졌습니다. 많이 안타깝죠.
네, 예,
또 사회적인 관심도 좀 많이 받고 있는데요. 말씀하셨듯이 이선호 군은 평택항 부두에서 화물 컨테이너를 쌓던 제대는 했고요. 휴학 중인 아르바이트생 신분이었고요.
예,
이분은 원래는 그 동식물 검역 일을 좀 했다고 합니다. 근데 당일날 그 컨테이너 핀 제거를 하라는 이런 작업 지시를 받았는데 이 업무는 해본 적도 없고 또 작업 설명도 듣지도 못했고요.
예, 예,
안전장비도 없이 투입됐다가 무게 300kg의 그 컨테이너에 깔려서 숨진 거죠. 상당히 안타까운 사건이고요.
예,
손정민 군은 뭐 아시겠습니다만 서울 한강공원에서 같은 의대생 친구하고 밤늦게까지 뭐 공식적으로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만 적어도 새벽 한 두세 시까지 술을 마시다가 실종이 됐었는데요. 5일 만에 변사체로 발견된 이런 사건이고요.
예,
네티즌들은 아직도 그 손군의 죽음에 대해서 많은 의문을 표시하면서 수사를 엄정하게 하라 촉구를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이 꽃다운 나이에 숨진 두 청년의 이 불운한 죽음을 대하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한쪽은 언론과 사회적 관심이 집중된 반면에 다른 한쪽은 상대적으로 소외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예, 상당히 뭐 그런 시선을 불편해하는 분들이 좀 적지 않은데요.
예. 네.
저희가 흔히 이제 자식을 앞세운 고통을 참절이라고 그러거든요. 참절. 이게 한자를 풀었으면은 목을 베고 팔다리를 끊는 아픔이라는 거죠.
아,
정말 힘든 고통이죠.
아, 예.
고사성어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는데 단장이라고 그러죠. 이때는 이제 장자가 창자를 말하는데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심각한 심한 고통이라는 거죠.
음, 네.
중국 신나라, 진나라, 환온 때 이런 고사가 있어요. 군인들이 장난 삼아가지고 새끼 원숭이를 잡아서 배에다 싣고 갑니다.
예.
어미 원숭이가 아주 슬피 울면서 강가를 따라서 한 100리를 쫓아와요.
어,
배가 이제 멈추었을 때 마지막에 배에 뛰어 올라가지고 숨을 거뒀는데 그 어미 원숭이 배를 갈라보니까 창자가 마디마디 끊어져 있었다는 거죠.
어. 하하하, 참.
이걸 단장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새끼를 잃은 어미 고통, 원숭이의 고통이 이럴진데 자식 잃은 부모의 슬픔을 어디다 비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음, 음, 예.
그런데 우리 사회가 모든 부모가 이럴 텐데 사회가 이 두 청년의 죽음을 대하는 방식이 좀 달라서 많이 좀 불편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한 청년은 아르바이트생 비정규직 근로자이고요.
음,
한 청년은 뭐 서울 수도권에 있는 그 의대생인데 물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우리 언론이라든지 사회적 관심이 볼 때 너무 지나치게 편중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앞서 뭐 보도 건수도 말씀하셨지만은 한 청년의 죽음에 대해서는 손정민 군의 죽음에 대해서는 뭐 거의 뭐 중계방송 하다시피 지금 한 달 가까이 또 시민단체 시민들이죠.
음,
시민들이 뭐 한강공원이라든지 서초경찰서 앞을 찾아가가지고 뭐 예.
맞습니다. 예. 여러 가짜 뉴스들도 많이 생산되고 있어요, 지금. 예.
그런 반면에 산재 사망이나 다름없는 이선호 군의 죽음은 상대적으로 지나치게 소외돼 있다.
예.
그나마 이제 뒤늦게 이제 그 청년의 그 이선호 군의 친구들이 SNS 통해 가지고 알려서 이 죽음이 한 2주 정도 지나서 이건 기사화가 됐었거든요.
예.
대통령께서도 빈손을 다녀가긴 했습니다만은 이선호 군이 숨진 지 한 21일 만에 상당히 좀 늦은 시점에서 좀 찾아간 거죠. 아니 15일 정도, 15일 정도.
어, 15일.
그래서 이런 거에 비춰볼 때 우리 사회가 죽음마저도 너무 좀 그 균형 감각이 사라지지 않았는지 이런 또 문제 제기가 여러 군데에서 좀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어,
또 뭐 손정민 군 같은 경우는 가짜뉴스도 가짜뉴스지만 어젠가 보니까 또 무슨 뭐 수사 중간 보고서 같은 이런 가짜 뉴스가 만들어져서 이게 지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아니, 수사 중간 보고서라는 내용도 가짜 뉴스가 있습니까?
예, 예. 그렇죠. <laughs> 그걸 만든 거죠, 이제 우리 네티즌들이.
하하, 참 대단하네요.
어떤 그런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하고 어떤 진상규명을 바라는 요구도 정당할 수 있지만은 합리적인 근거 없이 수사 결과를 애단하거나 또 수사 방향에 영향을 미치는 여론몰이는 상당히 좀 문제가 좀 있는 거죠.
네. 음, 음,
이미 우리가 그런 건을 여러 건 봐왔잖아요.
네.
화성 연쇄살인 사건을 수사했던 경찰이 진범인 이춘재는 돌려보내고 다른 윤성열 씨를 범인으로 지목해서 억울하게 옥살이를 20년씩을 한 거죠.
그렇죠. 네.
또 1972년도에 파출소장 딸 피살 사건을 그 수사팀이 영화 7번 방의 선물로 영화도 됐었는데요.
음, 예, 예.
그때도 실제 인물인 그 정원섭 씨를 범인으로 내몰았죠. 그다음에 익산의 약촌사거리 사건이라든지 이런 수사를 초기에 방향을 잘못 잡지 못하면은 애꿎은 사람들을, 시민들을 범인으로 모를 수가 있는데 좀 냉정하게 좀 지켜보면 좋을 텐데 너무 우리 여론이라든지 네티즌들이 잘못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조심스러운 우려가 좀 있습니다.
음, 예, 예. 자, 그리고 평론가님.
예.
우리가 또 이제 주목해야 할 게 이제 이선호 군 죽음이 그 산재 사망 사고라는 거잖아요.
예.
이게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취임 초기에 노동자들이 안전한 나라를 만들겠다면서 2022년까지 그 산재 사망 사고를 절반으로 줄이겠다는 그런 약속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
이런 원시적인 산재가 이게 지금 줄지 않고 있는 지금 상황이잖아요, 지금.
예, 예. 우리가 좀 한번 돌아볼게요. 우리나라가, 산재 사망자 비율이요. 세계 1위인데 그것도 24년째 1위입니다. 굉장히 부끄러운 수치이기도 하고 좀 가슴 아픈 수치죠.
아하, 그래요.
아침에 사랑하는 아들, 아이, 자녀들과 아내하고 포옹을 하면서 아빠 일 잘 갔다 올게 하고 나갔던 가장들이 저녁에 돌아오지 못하는 게 1년에 평균 2,000명씩, 2000년부터 2020년까지 20년 동안 무려 4만 명이 그런 식으로 산재 사망을 했거든요.
네. 아하, 참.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더 이게 확 뭐가 이렇게 제 가슴 속에서 뭐가 끓어오릅니다, 지금.
예. 생각해 보시면 아침에 일터에 나갔던 아버지가 가장이 그날 저녁에 돌아오지 못한 분들이 2,000명, 이게 전쟁도 아니고 평시에 이런다는 게 굉장히 슬픈 일이죠.
네. 아하, 참. 네.
2018년도 그 이선호 군 아버지가 문 대통령이 지난 21일 날 빈소에 왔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발 이제는 이런 사고를 좀 끝내달라고 통곡을 했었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불과 2년 전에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숨진 김용균 씨 어머니가 했던 말하고 똑같거든요.
아,
그런데도 똑같은 사고가 또 이렇게 발생하고 있고 정부는 다짐을 하지만은 좀처럼 줄지도 않는 거죠.
음,
2020년도 4월 달에 불과 1년 전이죠. 경기 이천의 물류창고에서 화재가 나가지고 38명이 한 10분 안에 숨졌거든요.
아,
질식사로.
예, 예, 예.
그런데 이 사건도 보시면은 2008년도에 똑같은 냉동물류창고에서 역시 이때도 화재가 발생해가지고 40명이 숨졌는데 판박이죠.
음,
그러니까 우리는 12년 전, 2년 전 사고에서도 어떤 여전히 교훈을 못 받고 얻지 못하고 이런 불행한 사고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현실이죠. 굉장히 가슴 아픕니다.
네, 이 올해 1월 그 국회를 통과한 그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이제 내년 1월 27일부터 시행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더 큰 문제는 이 산재 사망 사고에서 대부분을 차지하는 그 50인 미만 사업장은 3년 유예, 대신에 또 5인 미만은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서 제외가 됐잖아요.
예, 그렇죠. 예.
자, 이쯤에서 이 중대재해기업 그 처벌법이 어떠한 법안인지 좀 간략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말 그대로 산재 지금 현재 산업 관련 재보건법이 있는데 요걸로 안 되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다 보니까 뭔가 좀 우리 그 근로자라든지 경영계, 산업계에다가 좀 상징적인 좀 강한 법을 좀 할 필요가 있겠다는 게 이 법의 취지고요.
음, 예,
그래서 이 법이 이제 올해 1월 달에 국회를 통과해서 1년 정도 유예 기간을 거쳐서 내년 1월 27일부터 통과가 시행이 됩니다.
예,
그런데 이 법의 주요 내용은요, 산재로 이런 중대 사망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그 회사 법인의 대표한테까지 엄하게 벌을 좀 붙겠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런데 문제는 이제 앞서 말씀하셨듯이 50인 미만 사업장은 3년간 유예를 합니다.
예,
그리고 5인 미만은 제외를 하고 있는데 실제 산재 사망자를 이렇게 따져보면은 50인 미만 사업장에서 무려 81%나 발생을 하고 있거든요. 굉장히 거기에 집중이 되어 있는 거죠.
어, 아,
5인 미만 사업장도 35%의 산재 사망자가 몰려 있고요.
예,
그런데 이런 실제 산재 사망자가 많이 발생하는 이 구간을 제외하거나 유예하다 보니까 이 법이 얼마나 실효가 있겠느냐 이런 좀 의문이 좀 있는 거고요.
예,
또 하나는 이제 어쨌든 이게 사람의 그 생명하고 관계된 건데 인과관계를 좀 따져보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인과관계를 따져본다는 게 그렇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 어디까지 인과관계를 또 따져볼 건지 이런 좀 애매한 부분들 좀 있어서 지금 그 여론 수렴 과정에 있는데 좀 논란이 좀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하여튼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은 어쨌든 우리 사회가 더 이상은 일하다가 일터에서 숨지는 분들이 없어야 되겠다 이런 취지를 담았다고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예.
우리 임병식 평론가님. 한강의 손정민 군 죽음 이후에 서울시가 한강공원 내에 음주를 금지하겠다는 방침을 밝히자 공중도덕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을 법이나 조례로 막는 것이 타당한지 그 여부에 대해서 또 시민들 갑론을박이 뜨겁거든요.
예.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간략하게 말씀 좀 해주시죠.
법이 좀 과잉된 거죠. 저도 무슨 사건이, 사회적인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법으로 규제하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거고요.
네.
우리가 개인의 자유가 있는 건데 한강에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술 마시는 거, 이건 개인의 이제 말 그대로 공중도덕에 관한 문제거든요.
예, 예, 예.
그걸 계도하거나 교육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해결할 일이지 법으로 해라 하지 말라는 것은 우리 개인의 삶을 모든 부분을 법으로 규율할 수 있다는 아주 오만한 발상이라고 점에서 굉장히 좀 지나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많은 분들도 다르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그때도 그거 잘못됐던 거겠네요. 저기 평론가님 옛날에 그 뭐죠?
예.
통행금지 밤에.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 법을 없앤 거고요.
예.
자, 차량을 운전하는데 안전벨트를 매는 것을 또 어떻게 보면은 개인의 자유를 침해한 거 아니냐고 할 수 있지만 그건 왜 저희들이 사회적으로 용인이 되냐면은요.
네.
이 안전벨트를 매지 않음으로써 본인도 숨질 수 있지만 상대방한테도 피해를 입힐 수 있다는 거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개인의 자유에 속하는 부분도 법률로 제한할 필요가 있는 게 있는 반면에 이런 것까지 한강변에서 술 마시는 것까지 법으로 규율하겠다는 것은 과잉입법이죠, 이런 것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참 우리 사회가 이렇게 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의 행정이 좀 상당히 좀 잦아 보이는데 코로나19 예방처럼 좀 이렇게 좀 우리가 사건 사고의 예방을 좀 위해서 좀 준비된 방책들이 좀 마련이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예.
평론가님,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임병식 시사평론가와 함께 했습니다. 자, 저는 출경대 2부 가서 또 준비.